반갑습니다. 프로토 9회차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중에 챔스도 3경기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승무패도 있고, 승무패는 좀 아쉽네요. 일단 에버턴 승도 보이긴 했는데 토트넘을 좀 믿었는데 거기서 그렇고, 일단 토요일까지는 9개가 다 맞아서 이번에는 1등 한번 해보는 건가? 이런 기대감도 좀 있었는데, 뒤쪽이 약했습니다. 토요일까지는 설레었는데, 어쨌든, 4등을 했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아쉽고, 일단 승무패 또 잘 분석해서, 또, 이번 아마 챔스는 제가 볼 땐 2월 같은데, 그래서 주말 걸 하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냥 아니면 1,000원만 찍어갖고 그래도 소액으로다가 또 가보고, 안 찍으면 그래도 좀 뭔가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승무패를 좀 하고, 오히려 소액으로 가면은 그게 오히려 더 많이 맞아요. 희한해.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승무패도 또 있고, 1등이 3번인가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운 승무패 회차였고, 이번에 또 좋은 날 오겠죠. 일단 경기들 좀 빠르게 보겠습니다. 22번 경기고요. 코모 대 우디네세. 승. 자, 승 아니면 무 같은데 일단 무 쪽이 저는 더 보여서 우디네세, 코모. 우디도 무팀이죠, 무팀. 얘들은 무하지 않을까? 현재 흐름 봤을 때는 승 쪽이 배당이, 해 쪽은 우디 승은 좀 없을 것 같고, 네. 우디가 코모한테 밀리진 않는데, 우디가 지금 3무란 말이에요. 우디가 무를 되게 잘 캐요. 그래서 그 배당 자체가 2.96에서 2.01까지 올랐기 때문에 사고 날 가능성이 높다. 네, 무승부입니다. 7번 경기, 26번 경기, 첼시 대 울버햄프. 첼시 울버햄프. 일단은 첼시가 6대 2로다가 8월달에 를 냈죠. 첼시하고 울버, 여기는 뭐 프로토는 별 메리트는 없는 것 같고, 사고 나면 무승부까지도 날 수 있기 때문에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2부도 좀 어렵긴 해요. 그 다음에 비아레알 대 마이로카, 승 1.65 배당 받았고요. 비아 마이로카. 이거는 비아레알 사이드로 보여요. 비아레알 승에 햄무 정도? 승에 햄무 정도 보입니다.
그 다음에 갈라타사 대 TQ. 요거는 조심해요. 이런 거는 똥배당 물다가 사고 날 수 있습니다. 이거. 아, 연홍도 그냥 박빙이네 지금. 이거 사고 날 수 있고, 저는 이거 무승부를 좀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갈라타나 TQ 여기는 조심을 하셔야 된다. 야, 그리고 그 뭐지? 8회차에 10배당하고 7배당이었나? 와, 그 두 개만 해도 70배당 딱 나오더라고요. TQ가 또 사고 낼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거는 조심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무 같아요, 무. 사고 치는 무 때문에 참고하시고, 이런 똥배당 가진 않으니까 어쨌든. 그 다음에 아탈란타 대 그라차. 이건 아탈란타 사이드, 아탈란타 승의 펜승 봅니다. 여기도 조금 어려요. 이제 여기부터 승부패가 들어가는데, 일단 모나코 대 빌라예요. 모나코 대 빌라. 저는 아스톤 빌라를 흐름을 보고 있거든요. 아스톤 빌라. 네, 모나코 쪽으로 좀 많이들 건데, 일단은 해는 모나코가 좀 더 있고, 무보다는 승패로 갈려요. 승패로 갈리고, 지금 빌라가, 제가 아스널도 단통 무로 갔잖아요. 무로 가서 맞췄는데 빌라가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강팀한테 지금 2대2로 다 또 비겼기 때문에 여기는 충분히 사고 날 수 있는 자리입니다. 2.15 배당을 이렇게 거의 원래는 얘네들 하면은 무승부 배당 쪽으로 다 해서 비슷하게 얘가 2.뭐 한 5 뭐나 이렇게 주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405 햄모 해봐야 1점 차인데 햄모는 안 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저는 무 아니면 패인데 오히려 저는 빌라 사이드 같아요. 빌라 무보다는 이렇게 봅니다. 빌라. 그 다음에 요거는 무 아니면 패 같아요. 2.40 배당이 좀 사고를 치는 배당이긴 한데, 아까 40 햄모 있었죠. 블랙번 대 코번시티인데, 아, 얘네도 어렵긴 해요. 왜냐면 이제 블랙번이 코번시티 3대 0으로 졌는데 그전엔 0대 0, 1대 0. 블랙번이 더 위고요. 그래서 해외는 승으로 다 몰려서 승으로 2.40 배당이 1.43이 요게 들어오긴 하는데, 아, 1.44하고 43이 서사장이 잘 안 주는 것 같아요, 아직은. 이게 지금 4.05도 햄무가 들어온 경우는 있어요. 들어온 경우 있고, 1.43 배당, 43 배당도 이게 또 좋은 배당이긴 해요. 근데 저는 이게 지금 해외 배당을 봤을 때는 무보다는 코번트리 같아. 코번트리. 승패 같아. 승패. 무보다는 승패. 여기도 어려요. 여기 승패. 여기 아니면 여기. 지금 햄머 아니면은 여기 같아요. 여기도 상당히 좀 어렵고요. 그 다음에 더비 카운티 썬더랜드. 요거는 여기는 썬더랜드 승패 사이드 갖고 저는 승 같아요. 더비 카운티 3.15 역배당 사이드 봐. 역배당. 썬더를 좀 몰렸어요. 그 다음에 헐시티 대 퀸즈파크. 여기도 역배 보거든요. 저는 헐시티 대 퀸즈파크. 헐시티가 물론 24년에 더 잘했는데 퀸즈가 현재 지금은 더 흐름이 좋아요. 12 대 21이에요. 배당이 퀸즈가 일단 쌍수를 받았긴 했어요. 쌍수를 받아서 프랜사이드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역배당 쪽으로 봅니다. 40번 미들즈 대 웨스브로. 미들즈 웨스브로. 요것도 저는 역배당 웨스브로 사이드 봅니다. 웨스브로. 옥스퍼드 대 루터타운. 옥스퍼드 루터타운은 배당은 꼭 무로 가리키는데 무 아니면 햄무야. 이것도 무 아니면 햄무인데 배당은 또 무로 가리키고 있어요 지금. 여기도 되게 까다로워요. 까다로워. 저는 루터타운 사이드를 좀 보고는 있는데 저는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배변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현재는 루터타운 사이드, 루터타운. 저는 루터타운 승의 햄무로 봅니다. 햄무. 그 다음에 스완지 대 셰필드. 요것도 무르다가 또 꼬시는 그런 배당이긴 한데 저는 요거 셰필드 사이드 405로 이번에 405 햄무르다가 조질라고 그러나 왜 이래. 그 다음에 와포드 대 브레스터. 와포드 브레스터. 요것도 얘도 역배당 보여요. 얘도 와포드 브레스터. 이것도 프랜사이드 보이고요. 역배 타고낼 수 있습니다. 112번 경기 밀월 대 카디프. 이거는 카디프 밀월. 일단은 밀월 무도 보이는데 승 햄머 아니면 무 같아요. 이거 여기도 좀 어려워요. 무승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배당입니다.
그 다음 슈투트가, 솔로반보 대 슈투트가, 이거는 딱히 이변 안 보이고 슈투트가 승의 1마인까지도 가능할 걸로 봅니다. 그 다음부터 어려워요. 챔스죠. 클리블루 대 유벤투스. 이거 유벤투스 클리브리 어려워요 이거. 저는 이거 클리브리 역배가 보여갖고 유벤, 물론 유벤도 당연히 이름 있는 팀이긴 하죠. 유벤으로 많이 몰리지 않을까? 많이 몰릴 것 같고, 무하고 페루 많이 몰렸어요. 무페루 상대로. 유벤이 2005년도에 했겠지만은 클리브리도 안 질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이게 좀 역배당 같아. 305 배당, 역배당. 이거 프렌사이드 봐. 유벤 2.02 이렇게 배당 받을 여기 수준은 아닌 것 같은데, 이제 클리브리가 해가 없어요. 상당히 흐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고 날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그 다음에 AT 대 레버쿠젠. 여기도 어려워요. 서로 박빙이에요. 박빙. AT 배당으로 봤을 때는 무예요. 무. 배당으로 봤을 때는 315 배당. 고 이나 무로 몰렸네. 고 레버쿠젠도 현재 레버쿠젠은 패가 없어요. 패가 지금 10승 넘고, 꼬마도 이건 씨 장난질 한 거지. 이 새끼는 이거 달러 장난질 했나? 레가네스한테 1대0으로 졌거든요. 1대0으로. 말도 안 되게. 레가네스한테 1대0으로 졌어요. 그래서 여기는 오히려 꼬마가 정배당이 나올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 무 같아요. 프로저도 무는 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 사고 봐요. 사고. 벤피카 대 바르셀로나. 글쎄요. 바르셀로나 1.82 배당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아마 많이 몰릴 거예요. 저쪽으로다가 바르셀로나로. 그래서 여기 승무패 경기이기 때문에 벤피카 바르셀로나는 저는 무승부 봐요. 무승부. 얘는 이거 380 무승부입니다. 다음 리버풀 대 릴. 리버풀 릴은 그냥 리버풀 사이드 승의 햄무 정도 봅니다. 여기 71번, 140번 경기 볼로냐 돌문 돌팅이. 왠지 전 여기 사고 칠 것 같아. 돌문 승은 안 보이고 무패 사이드 봐요. 무패. 아니 승무 사이드를 보고 돌문 쪽으로 많이 몰릴 거예요. 많이 몰릴 거고, 볼로냐가 돌문은 지금 3패고 볼로냐는 승무무거든요. 볼로냐가 괜찮기 때문에 저는 이거 볼로냐 사고 칠 것 같아요. 310 배당 보다는 볼로냐 사이드 같은데.
볼로냐 사이드 같아. 볼로냐 이거. 간다고 하면 승패로 가야 될 것 같아. 승패, 승패. 무보단 승패. 그 다음에 치르베노 대 PSG. 요거는 PSG 사이드 1.6대는 원정에서 좀 주는 편이죠. 이거는 PSG, PSV죠. PSV 입니다. 이렇게 해서 9회차 분석을 다 해봤고요. 조합하셔서 또 좋은 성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